이렇게 엄청. 음, 맛있다.
올라올 때 여기가 막 당기고 아프지. 그게 정상인 거지. 나중에 내가 내 자세가 잘못돼서 여기가 아픈 거야. 찢어진 거야. 여기서 이제 손 손목을 딱 이제 올라, 올라가면 돼. 어, 이거는 안 돼. 손 이렇게 해갖고 정수리까지는 좋았어. 응.
ていた。あ、みんなまだママさんバレーやってんだっけ？やってる。私今キャプテンだよ。ええー、そうなんだ。うん。うち経験者少ないから、私めっちゃ重宝されてんの。へえ。ケイちゃんも入れば即レギュラーになれるよ。うん、私もにじゅうねん以上やってないからな。大丈夫だよ、ちょっと練習。
어떠셨죠? 공연 어떠셨죠?
Fantastic!
존잼, 존잼, 강추, 강추.
아, 감사합니다. 추운 날 끝까지 또 기다려주시고 감사합니다. 즐겁게. 어? 무료 공연이 뭐지? 모르겠는데? 아, 그거? 어, 어, 어. 하나 한 번 하는 것 같은데? 나도 정확한 건 모르겠어. 그런 것 같은데? 모르겠어. 나도 정확하게.
편하게 입을 상의가 필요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어떤가요? 저는 뭔가 이런 지퍼 포인트가 예뻐서 그냥 입을까 하거든요. 근데 뭔가 바스락거리는 소재라 좀 소리가 나는 게 좀 별로기는 해요. 음, 고민 고민. 네이비색도 같이 샀거든요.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옷이 딱 맞아요. 여기 딱. 그래서 약간 이렇게 팔 올리면 보일 것 같은 느낌? 아무튼 출근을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
아이스 캔디 넣고 한 거죠?
네.
넣는 건 어때요?
음,
음, 사이즈가 다 이건 두 개는 가격 똑같아요?
가격 어떤 요거 두 개는 네, 가격 똑같아요.
요거는 막 짤짤한 거 다른 거예요?
네네. 실내 청에 하나 들어가 있거든요. 이게 천 개짜리예요. 요게 국내식으로 한 삼십삼 원치 정도 돼요. 이게 일반
어, 두 개 다. 새 건 있어요? 네, 네,
네.
제가 보조 배터리가 고장나서 하나 구매를 했거든요. 바로 이 제품인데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게 진짜 얇아요. 제가 애플 정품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도 한번 어, 사용을 해봤었는데 요것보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 더 두껍거든요. 근데 얘는 진짜 제가 봤던 보조 배터리들 중에 제일 얇은 것 같아요. 근데 무게가 엄청 가볍지는 않은데 이렇게 생겼고 색상은 요 스카이 블루 색이랑 그다음에 화이트 있었어요. 근데 뭔가 화이트는 때도 조금 잘 탈 것 같기도 하고 이 색상이 뭔가 눈에 확 들어와서 블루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 엄청 얇게 착 밀착이 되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얼마나 배터리 남았는지도 표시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되게 독특한 가방을 구매했는데 요게 그 셔츠 소매처럼 생긴 가방이거든요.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? 이렇게 묶어서 연출을 하시더라고요. 음, 약간 요런 식으로 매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조금 핏이? 생각보다 연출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소재도 괜찮은 것 같고 뭔가 심플한 옷에 포인트 주기 딱 좋은 느낌인 것 같네요. 뭐 어떻게 묶어야 예쁠까? 조금 더 매봐야 알겠지만 뭔가 되게 내추럴하게 흐르는 그런 느낌이라 저는 일단 아직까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곧 일본 여행 가는데 그때 진짜 잘 멜 것 같은 느낌? 제가 좀 더 매보고 후기를 들고 오겠습니다.